안녕하세요. 세일보트 마루입니다. 오늘 공부해 볼 내용은 세계 일주 항해 경로에 대해서 같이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세계 일주 항해 경로 선정 시 고려해야 될 사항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두 번째로 세계 일주 뭐 세 가지 항해 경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무기항 세계 일주를 하신 김승진 선장님의 세계 일주 경로와 윤태근 선장님의 세계 일주 경로를 알아보는 걸로 오늘 공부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세계 일주 항해 경로 시, 경로 선정 시 고려사항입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게 바람입니다. 계절풍이나 무역풍을 적절히 잘 이용해야 되는데, 사실 여기 우리나라의 그 월별 바람의 방향을 보면 보통 여름은 남쪽에서 북쪽으로 불고 겨울에는 북쪽에서 남쪽으로 붑니다. 이러한 계절풍이 부는 이유는 육지와 바다의 온도 차이 때문에 발생하는 거거든요. 여름이면 육지가 뜨거워서 육지 쪽으로, 겨울은 차갑지만 육지는 빨리 식고 뭐 바다는 천천히 식기 때문에 바다가 더 따뜻해서 바다 쪽으로 바람이 이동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보고 보통 우리나라에서 요트를 타고 출발할 때는 어느 쪽이 더 편하실 것 같으세요? 출발할 때. 보통 남쪽으로 내려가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름에 가는 것보다는 보통 구월부터 이월, 보통 가을부터 겨울까지 이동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아마 나중에 살펴보면 되겠지만 김승진 선장님하고 윤태근 선장님 모두 구월 말에서 시월 달 내에 보통 세계 일주를 출발하게 됩니다. 네, 우선 이렇게 알고 뒤에 가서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바람에 대해서는 우리나라에 대한 나라 부근에 있는 바람뿐만이 아니라 세계 일주를 하려면 이제 우리 지구에 있는 바람을 알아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두 번째로 알아봐야 될 게 바로 무역풍입니다. 무역풍은 예, 지구의 자전으로 인해서 발생되는 건데요. 저희가 특히 이 무역풍이라는 거는 이 적도를 중심으로 서로 남부, 남쪽으로는 적도의 남쪽으로는 서쪽 방향, 똑같이 적도의 윗부분도 북쪽 방향으로 해서 계속적인 바람이 부는 것입니다. 이 무역풍이라는 것은 영어로 트레이드 웨어거든요. 아, 트레이드 윈드거든요. 이 말은 원래 그 우리가 생각하기에 무역풍이라 해서 trade wind라고 생각하겠지만 원래는 트레이드라는 길, 경로라는 뜻에서 파생되어서 규칙적으로 바람이 꾸준하게 분다라는 뜻으로 했는데, 여기에서 점점 이제 의미가 변경되다가 현재의 trade wind라고 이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이건 참고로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 나온 것처럼 인도양에서는 열대성 저기압, 사이클론, 태평양에는 태풍, 그 다음에 대서양에는 허리케인이 있는데, 이런 열대성 저기압은 최대 풍속이 삼십삼 미터 per sec 이상일 때 이제 각자의 용어로 불리게 됩니다. 첫 번째 바람이었으면 두 번째는 바로 해류입니다. 해류는 가만히 있는 요트도 움직이게 한다라고 하는데요. 일반적으로 세계 일주 하시는 거나 아니면 바다에서 항해를 하는 영상을 보면 이 해류 때문에 제대로 속도가 나지 않는 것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해류를 이용하면 가만히 있어도 저절로 배가 이동하고요. 아마 여러 가지 어, 표류하는 요트나 항해할 때 표류하다 보면 그 표류기를 보다 보면 이러한 해류 때문에 육지 쪽으로 와서 살아남는 것도 되게 많이 있습니다. 해류는 일반적으로 적도를 기준으로 북쪽은 시계 방향으로, 남쪽은 반시계 방향으로 돈다는 방향 아시고요. 뭐 해류 실질적으로 해류보다는 바람을 많이 중심으로 가시겠지만 이러한 해류도 돌고 있다는 것을 한번 알고 가시는 것이 더욱 좋습니다. 해류의 발생 원인은 지구의 자전 때문에 생기거든요. 지구가 서쪽에서 동쪽으로 돌기 때문에 따뜻한 물이 적도를 기준으로 북반구에서는 오른쪽, 남반구에서는 왼쪽으로 쏠리면서 차가운 북쪽과 남극 쪽으로 각자 이동합니다. 두 번째 원인으로는 바람, 바람이, 바람이 부는 방향은 바닷물이 흘러가는 방향에 영향을 줘서 적도 북, 북쪽으로는 적도 북쪽의 해류는 시계 방향으로 흐르고 적도 남쪽의 해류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흐른다고 합니다. 나머지 세 번째 원인은 바닷물의 온도 차이가 있- 온도 차이 때문에 해류가 발생된다고 하는데, 더 좀 더 공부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어, 인터넷에 쳐보시면 뭐 많은 자료가 나와 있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열대성 저기압입니다. 저는 물론 태풍이라고 표기는 했지만 사실 지역별로 열대성 저기압이 주로 많이 발생되는데 사실 이, 이 시즌에 간다는 거는 큰 위험을 감수하고 가는 겁니다. 아마 열대성 저기압은 제가 이전에 영상으로도 한번 만든 적이 있어요. 네, 그래서 시간 나시면 그거 보시는 것도 추천하고, 지금 여기 보면 제 사진에 나와 있는 거는 수많은 열대성 저기압이 발생된 이동 경로입니다. 보면 인도양에 발생되는 열대성 저기압을 사이클론이라고 하고, 태평양에 발생되는 것은 태풍, 대서양에 발생되는 것은 허리케인이라고 부릅니다. 여기 보시면 딱 특징이 있죠? 뭐냐? 이 남극 주변에는 열대성 저기압이 발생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통 다음에 경로에 나오겠지만 세계 일주 기록 항해를 하거나 큰 시합들은 이 남극, 남극 주변을 항해하는 코스, 그 루트가 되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열대성 저기압, 우리나라로 따지면 태풍을 피해가기, 피해 항해하기 좋은 일정을 한번 만-, 찾아봤는데요. 사실 우리나라를 기준으로 보면 십일월 달에서 사월 달 태평양은, 그리고 호주 오른쪽은 오월 달에서 시월, 여기 나온 것은 다 월입니다. 태평양, 그러니까 태평양 쪽은 오월에서 시월, 뭐 북대서양은 십일월에서 이월까지. 이거는 쉽게 생각하시면 조금 전 앞장에서 설명한 것처럼 열대성 저기압, 뭐 태풍 이런 것이 안 부는 시즌입니다. 그것을 피해서 가는 시즌이기 때문에 이 사월에서 시월, 뭐 십이월에서 이월 이때 항해하면 가장 좋은 계절이 되는 겁니다. 두 번째로 세계 일주 세 가지 항해 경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클리퍼 항로입니다. 주로 그 무기항, 뭐 기록항해 이런 것을 위해서 많이 이용하는 루트고요. 뭐 제시카 왓슨 지난 시간에 아마 보셨을 건데, 제시카 왓슨도 호주에서 출발해서 동진으로 해서 동쪽으로 해서 남극을 주변으로 쭉 도는 코스로, 어, 항해를 일정했습니다. 이런 것은 주로 제가 조금 전에 말씀했다시피 기록항해나 큰 요트 대회에 많이 이용하는데요. 뭐 볼보 오션 레이스나 방데 글로브도 다 이러한 루트로 항해를 시작합니다. 이 클리퍼 항로는 예전에 오래된 클리퍼선이 서인도 제도에서 유럽으로 기록적인 시간 안에 왕복하는 데 사용했던 루트라고 해서 클리퍼 항해라고 하는데요. 사실 클리퍼선은 배잖아요. 네, 근데 뭐 그렇게도 이용했지만 좀 더 태풍이 없고 열대성 저기압이 없고 그래서 안정적인 항로입니다. 특히 남극 쪽의 남극해는 강한 바람이 여기서 예, 편서풍이 부는데 여기 보면 대륙이 없잖아요. 예, 대륙이 없기 때문에 강력한 바람이 불고 이 바람을 타고 기록 항해를 할 때 많이 이용하게 됩니다. 두 번째 세계 항해, 세계 일주 항해 중에 두 번째 거는 밀크런 항로 또는 뭐 조금 전에 앞에서 본 것처럼, 어, 무역풍 항로입니다. 적도를 주변으로 도는 코스고요. 사실 대다수 레저 항해자들은 선-, 이 선택하는 경로는 바로 밀크런 항로입니다. 왜냐하면 적, 적도 주변을 돌기 때문에 따뜻한 날씨를 따라서 어, 여러 가지 나라에 뭐 예를 들어서 뭐 가면 뭐 말레이시아 들렸다가 인도네시아 들렸다가 뭐 호주 갔다가 해서 뭐 이렇게 가장 여러 나라를 경유하면서 좀 더 즐기고, 여기 보면 이집트의 수에즈나 그 다음에 여기 파나마, 운하를 통해서 이동을 해서 전 세계를 한 바퀴 쭉 도는 겁니다. 그러나 최근에 요 아덴만 쪽에 아주 따뜻한 지역이죠. 위험한 지역이죠. 예, 요런 거나 좀 조심해야 돼서 약간 문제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아마 항해하시면 그 바다가 거울이다라는 얘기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적도 주변을 항해하기 때문에 적도 주변을 항해할 때는 바람이 별로 없습니다. 적도 조금 전에 이 바람이 없기 때문에 바다가 잔잔한 날이 많아요. 그래서 보통 그런 바다를 뭐 거울이다라고 많이 표현하시고, 지금이야 뭐 급하신 분들은 엔진을 돌려서 이동을 하시겠지만 예전에는 바람이 없을 때는 바람이 있을 때까지 십 일이고 십오 일이고 계속 기다립니다. 네. 그래서 약간 시간이 여유롭고 즐기는 항해를 할 때 이 밀크런 항로를 이용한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다수 많이 이용하는 경로입니다. 세 번째로 마젤란 항로입니다. 네, 지난 시간에 똑같이 마젤란의 그 세계 일주, 최초 세계 일주자에 대해 설명하면서 마젤란 항로에 대해 설명을 드렸는데요. 사실 모험을 좋아하는 항로입니다. 네. 왜냐하면 여기 보면은 케이프혼이 있는데 사실 이 케이프혼 쪽이 바다가 거칠기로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지난 사람들을 케이프 호너라고 해서 사-, 선장이나 배들을 케이프 호너라고 얘기합니다. 그만큼 뭐 약간 위험성이 높고 험한 바다입니다. 이것을 지나가는 경로고요. 사실 보면은 여기 홍곶, 그 다음에 여기 희망봉, 그 다음에 여기 케이프 리우인이라고 호주 요 세 군데를 모두 통과한 사람을 뭐 쓰리캡이라고 하고요. 예. 쓰리 케이프 해서 뭐 케이프 호너라고 이제 얘기를 많이 합니다. 요 세 가지가 가장 위험한, 세일링 하다 보면 위험한 지역이라고 보실 수 있어요. 네. 그래서 보통 이쪽으로 안 가시고 파나마로 많이 지나가거나 희망봉 안 걸, 안 거치고 여기 수에즈 운하로 많이 지나간다던가 이렇게 많이 하시죠. 네. 그러면 이번에는 김승진 선장님의 세계 일주 경로를 알아보겠습니다. 김승진 선장님의 세계 일주는 마젤란 항로랑 유사해요. 예, 모험을 좋아하는 항해 경로고요. 똑같이 우리나라에서 물론 반대로 마-, 이쪽에서 마젤란은 서진을 했지만 김승진 선장님은 오른쪽으로, 예, 동쪽으로 항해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천십사 년 시월 구일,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구월, 시월 달에 출발하셨죠. 그리고 사이판, 뭐 피지, 뉴질랜드를 거쳐서 그 험하다는 케이프 혼을 지나서 바로 케이프 호너가 되신 겁니다. 그래서 다시 쭉 오셔서 또 하나 위험했던 케이프타운 거치시고 순다 해협 거쳐서 다시 우리나라로 오는 코스, 이런 항로로 김승진 선장님이 하셨는데, 이 김승진 선장님이 이렇게 경로를 짜신 거는 가장 중요한 건 무기항, 무원조 세계 일주를 하기 위해서입니다. 네, 왜냐하면 여기에, 어, 수에즈 운하나 파나마 운하를 경-, 경로하면 무기항이 될 수가 없잖아요. 무기항이라는 건 항에 들리지 않고 무원조라는 것은 아무것도 지원을 받지 않고 가야 되기 때문에 바로 거침없이 한 번에 항해를 해서 지구까지 돌아오는 것이 이 무기항 무원조, 무원조 세계 일주의 그 기록 조건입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출발하셨고요. 네. 마지막으로 윤태근 선장님의 세계 일주 경로를 알아보겠습니다. 윤태근 선장님이 선택한 코스는 밀크런입니다. 낭만이 있는 항해고, 보면 어, 여기도 구월달에 출발하셨죠? 네. 이천구 년 구월달에 출발, 부산을 출발하셔가지고 뭐 필리핀 들렸다가 홍콩 들렸다가 필리핀 들렸다가 말레이시아 들렸다가 몰디브 들렸다가 뭐 이, 여기 살랄라 들렸다가 수에즈운하 타시고 지브롤터 해협 거쳐서 쭉쭉쭉 여기 그래도 이쪽에 파나마 운하를 안 가시고 바로 희망봉을 통과, 그 케이프혼을 통과하셨네요. 그래서 쭉 통과해서 다시 우리나라로 오는, 사실 이천구 년도부터 이천십일 년도까지 거의 육백오 일간 항해를 하신 거예요. 엄청 그래서 한 번에 가신 게 아니라 이제 나라마다 들리고 관광도 하고 다시 일이 있-, 이제 일이 있으면 한국에도 왔다가 해서 이제 세계 일주를 완-, 완료하셨는데 세계 일주 항해 거리가 거의 오만 칠천사백 킬로미터라고 합니다. 엄청나게 긴 거리죠. 또한 방문한 국가가 이십팔 개국 이렇게 해서 세계 일주를 완료하셨습니다. 이때 타신 배가 인터, 인트레피드, 예, 두려움을 모르는 이라고 해가지고 타야나 삼십칠 피트입니다. 아마 보시면 대만에서 제작한 배고요. 풀킬입니다. 타야나 삼십칠 피트 인트레피드를 타고 세계 일주를 완료하신 항해입니다. 네, 오늘은, 어, 세계 일주 세 가지 항해 경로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봤고요. 예, 다음에 또 한번 또 다음에는 그 세일링 유튜버, 어떠한 세일링 유튜버 분들이 있고 주로 어떤 주제로, 어, 동영상을 만들어서, 어, 유튜브에 올리시는지 거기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세일보트 마루였습니다. 감사합니다.